아직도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있는 사람의 뇌. 요즘 들어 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과학기술의 발달로 뇌를 자극해 기억력을 인위적으로 조작하는 일이 현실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구촌 개벽뉴스에서는 기억을 마음대로 살리고 지우는 첨단 과학 소식 준비했습니다. 우리나라 배우들이 대거 등장해 화제가 됐던 영화 루시. 약물 투입에 의해 뇌 기능이 향상된다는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요. 최근 뇌의 기억을 지우거나 바꾸는 brain modulation 연구가 시행되고 있어 상상을 현실로 바꾸고 있습니다. 이 연구가 성공하면 암기력 등 학습 능력 향상은 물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치매, 우울증 등의 환자를 위한 새로운 치료법 개발에 일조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자기장으로 인간의 뇌에 자극을 주면 기억력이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가 국제학술지 사이언스에 발표됐습니다. 해마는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곳인데요. 하지만 뇌 깊숙한 곳의 자리에 자기장으로 자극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조엘 보스 미국 노스웨스턴대 교수팀은 엠알아이 스캔으로 해마와 가장 잘 연결돼 있는 부분이 뇌 표면인 피질의 왼쪽 뒷부분임을 발견했습니다. 그 후 머리 뒷부분에 하루 이십 분씩 자기장을 쪼여 자극하자 기억력이 상승했습니다. 영화의 상상이 현실이 되고 있는 지금, 첨단과학이 인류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놓을지 그 한계를 상상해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라 여겨집니다.